가면 되겠죠?
대전에서 야외에서 제주흑돼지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청진상회입니다.
아이고 히어뜨컨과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컨이 돌아보는 디우다기. 인협 1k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주식은 할수록 어려운 것 같아요. 궁금한 게 많은데 매번 물어.
대전에서 야외에서 제주흑돼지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청진상회입니다. 여기가. 야, 운치 어떻습니까? 운치 좋죠? 운치 있죠?
당시 잉글랜드의 헨리 2세 vs 프랑스와 헨리.
야, 운치 어떻습니까? 운치 좋죠? 운치 있죠? 경치가 기가 막히네요. 주차장도 넓고 네, 야외에서 이렇게 구워 먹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저는 서울로 고고. <laughs> 야, 청진상회 참 운치 있다. 그죠? 눈이 오니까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.
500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야. 맹심 없어.
대전에서 야외에서 제주흑돼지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청진상회입니다.
호설 식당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오라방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가수원동.